누구보다 빠르게 다른 국가들과는 다르게 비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게 이른 시기부터 한국을 막았던 일본에서의 현재 확진자 수 그래프입니다. 어느덧 확진자 수 10,797명으로 절대 숫자도 한국을 추월했을 뿐만 아니라 아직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아베 내각이 5,300억 원을 투자한 회심의 전략이죠. 미니 사이즈 천 마스크 배급 정책에 실패하면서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일본에게는 한 줄기 희망과도 같은 소식이 한국에서 전해졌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국내 수급 상황을 고려한 뒤 미국과 일본 등의 국가에 마스크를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라 지시한 것인데요. 미국과 일본이 주요 대상국에 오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외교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결정이 아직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차원에서의 논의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협의가 필요하며 국내 마스크 수급 상황이 완전히 해결된 이후의 시나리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의 마스크 지원 국가 명단에 일본이 포함된 것은 현재 미국과 일본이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속도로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데다가 아베 내각이 누워서 침뱉기와도 같은 대한국 수출 규제를 시행하기 전에 한국과 무역 상황을 보시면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규모가 전체의 11%로 중국 다음으로 많았기 때문에 외교 전략적 선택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죠. 당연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역시 한국밖에 없어. 환호를 외치며 한국에 대한 외교적 태도 변화를 보이는 것이 상식적인 결정이겠지만 언제나 그랬듯 이번에도 일본은 상식 밖의 선택을 하고 상상을 뛰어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일본인들이 이용하고 있는 포털 야후재팬에서 월평균 12만 개가 넘는 기사가 게재되고 댓글 수는 한 달에 평균 700만 개 정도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본과 한국에 대한 내용이 절대적으로 많죠. 즉 일본인들은 한국에 대해 가장 관심이 많고 댓글도 적극적으로 달고 있는데 전체의 무려 80%가 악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교도통신은 한국이 한국전쟁 참전국인 미국과 일본에 마스크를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며 한국이 미국은 동맹국이라 마스크를 주고 일본은 단지 이웃국가라서 돕는 것 이라는 황당한 보도를 하였습니다. 일본의 한 네티즌은 이번에 마스크를 받으면 한국이 그때 마스크 받았지 독도 위안부 문제 모두 양보해 라고 할 게 뻔하다. 공짜보다 비싼 건 없어. 또 다른 일본인은 대만에서 마스크 지원해준다 했을 때는 조금 기뻤는데 한국에서 마스크 준다는 건 상당히 불쾌하다. 충격적이죠. 자, 그런데 이보다 더한 반응도 있습니다. 자기 나라 국민들 일주일에 2장씩 구입하도록 제한한 거나 풀렸냐? 설령 한국에 1000만 장 보내준다 해도 20억 정도밖에 안 하는데 언제까지고 생색낼 거라 생각하면 정말 싫다.
자, 그런데 일본이 굴복 외교를 펼치고 있는 미국도 한국을 극찬하면서 나의 친구 문재인 대통령이 대단한 승리를 했다. 한국은 모범 사례다 라며 한국산 의료용품을 미국으로 보내 미국과 미국 시민들을 도와준 것에 수차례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는 것을 고려한다면 마스크 1,000만 장은 20억 정도밖에 안 한다. 생색내지 말라 라는 일본 내 반응은 반박할 가치도 없습니다. CNN은 도쿄가 제2의 뉴욕이 될 것이라며 현재 일본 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도하였습니다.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은 5월부터 중국 최대 규모의 마스크 제조회사 BYD와 제휴해 한 달에 마스크 3억 장을 이익을 남기지 않고 일본에 제공하겠다 밝혔지만 아베 내각이 이를 거부하자 자신의 트위터에 폭풍 앞에서는 겁쟁이라고 웃음거리가 돼도 보호를 철저히 해야 한다. 진정한 용기란 그런 것이다 라며 아베 내각의 결정을 강하게 비판하는 듯한 문구를 남겼습니다. 상식적인 범위 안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결정이죠. 자, 그런데 아베 내각이 이렇게 일본 국민들의 안전을 완전히 무시하는 듯한 결정을 해도 일본 국민들은 너무나도 조용한 이유 궁금하실 겁니다. 한국이었다면 이미 1127번의 촛불 집회가 일어나고도 남았어야 하지만 일본은 고요하다 못해 적막합니다. 소수 일본의 지식인들이 SNS에서 아베 총리에 대한 비판 몇 자 끄적이는 정도가 전부죠. 일본이 한국과는 다르게 아베 내각이 어떠한 잘못을 하든 이렇게 조용한 상황이 유지되는 충격적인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 3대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의 피와 땀을 먹고 산다. 한국에서는 얼마나 많은 분들이 목숨을 바쳤습니까? 우리는 세 번이나 독재자를 극복했다. 그리고 결국 민주주의의 반석에 올랐다. 그런데 일본은 최근 급격히 우경화하고 있다. 이것은 일본 사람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민주주의를 얻지 않았기 때문이다. 군국주의를 하다가 갑자기 항복하고 나서 미국이 민주주의를 하라고 하니까 민주주의를 한 것이다. 그래서 일본에는 민주주의의 주체 세력이 없다. 그러니 이제 와서 군국주의 시대의 세력이 다시 부활했다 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일본에서조차 최근 폭풍 같은 변화의 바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신문지를 찍어내듯 엔화를 찍어낸 아베노믹스의 엔저 정책이 실패하면서 아베 내각의 지지율이 내려가기 시작했고, 한국과는 반대로 이번 사태에 대한 일본 정부의 조치가 세계 최악 탑3로 평가되는 가운데 마지막 희망과도 같았던 한국의 도움마저 아베 내각이 받아들이려 하지 않자 일본에서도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일본 산케이 신문이 후지뉴스 네트워크와 공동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아베 총리의 긴급 사태 선언에 대해 너무 늦었다는 대답이 82.9%에 육박했고, 요미우리 신문이 실시한 일본 여론조사 결과에서는 2018년 5월 이후 약 2년 만에 아베 총리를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이 지지한다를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자민당에서도 아베 총리가 6월에 물러나는 아베 총리 퇴진설이 흘러나오기 시작했고, 대신 이시바 시게루 자민당 전 간사장의 유력한 차기 총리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시바 전 간사장이 파이낸셜 뉴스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발언을 하게 되는데요. 파이낸셜 뉴스가 과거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서 한국이 납득할 때까지 사과해야 한다는 소신 발언을 한 바 있는데 강제징용 문제에 대한 입장은 무엇인가? 라 질문하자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은 이렇게 답합니다. 1965년 한일 협상 당시 일본에서 징용 피해자들에게 배상하겠다 제안했지만 박정희 정부가 왜 일본 정부가 한국 국민의 배상을 하냐 라며 거절한 기록이 있다. 김대중 전 대통령과 오부치 게이조 총리는 균형 감각이 뛰어난 정치가였고 편가르기가 아닌 양국 국민의 이해와 지지를 위해 노력했다 라며 한국과 관계를 개선해 나갈 것이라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한 상대국을 나쁘게 말해 국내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것은 안 된다 라며 아베 총리를 강력히 비판하기도 하였는데요. 올해 1월 니혼 게이자이 신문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시바 시게루의 지지율이 25%로 2위를 기록한 아베 총리의 지지율 17%보다 크게 앞섰습니다. 게다가 이시바가 정치를 배운 인물이 다나카 가쿠에이 전 총리로 아베 총리의 정치 스승이자 외조부인 A급 전범 기시노부스케 전 총리와는 계보가 완전히 다른 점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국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죠. 지소미아를 조건부 연장하겠다 발표했을 때도 일본이 전쟁에 대한 책임과 마주하지 않고 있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라 지적하며 아베 정부의 무책임한 태도를 소신있게 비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일본이 일으킨 전쟁에 대해 철저한 검증과 반성을 일본인들에 가르치고 있지 않다며 일본의 교육 현실에 대해서도 비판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시바 시게루가 일본의 극우 세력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기반으로 하는 자민당 소속이다 보니 한계점도 많았습니다. 이시바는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는 별개의 문제다 라며 일본이 한국에 수출한 전략 물자들이 북한으로 유출되지 않았다는 것을 일본에 철저히 보여줘야 한다며 아베 내각의 수출 규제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일본 입장에서 보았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일본과의 관계보다 한반도 통일에 더 집중하고 있다 라는 1차원적인 발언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일본 내 1인자가 바뀌어도 큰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겠죠. 이렇게 정치적 이유 때문에 일본 극우 세력으로부터의 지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고 있는 일본. 결국 이렇게 앞에서는 한국의 도움을 거절하는 듯 보이지만 뒤에서는 한국의 도움을 몰래 몰래 받아가고 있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방호복이 부족해 의료진들이 우비를 입고 환자를 돌보고 있는 인도네시아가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서 방호복 공동생산 체제를 구축하는 데 성공하여 상황이 급속도로 호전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원단을 들여와서 인도네시아에서 완성품을 만들어 다시 한국으로 보내고 이중 일부를 인도네시아 정부가 사들이는 방식의 협력체제죠. 이에 의료물품 수출을 전면 금지한 인도네시아가 한국만 예외로 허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을 지켜본 인도네시아 주재 일본 대사는 한국 측에 직접 물어보지 못하고 인도네시아의 방법을 알려달라 요청했더니 인도네시아 정부는 일본 측에 한국에게 배워라 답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국 일본 대사는 한국 대사관에 직접 연락해 자세한 방법과 절차를 알려달라 요청했고, 결국 일본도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일본 봉제업체들을 통해 일본에서 원단을 들여와 인도네시아에서 완성품을 제작한 다음에 다시 일본으로 보내는 한국식 방법을 그대로 100% 카피할 것이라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쓸데없고 코믹스러운 이 자존심은 도대체 언제까지 이어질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일본의 아소다로가 또 사고를 쳤네요. 다른 나라의 국민들은 비하하고 일본인들은 특별하다 라고 했습니다. 하루가 지나서 오늘까지 해명을 한다고 했지만 파문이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습니다. C19 때문에 불행한 일을 겪고 있는 많은 국가들의 국민들을 수준이 낮아서 더 심한 피해를 입고 있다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앞으로 더 큰 파문을 불러올 아소다로의 헛소리 사태에 대해 앞뒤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아소다로는 4일 참의원 금융위원회에서 해외에서 전화가 많이 온다. 일본은 왜 서방 국가보다 사망자 수가 왜 그렇게 적냐고. 그들은 일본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약이 있냐고 물어보더라. 그래서 나는 대개 나라와 일본의 민도가 다르니까 라고 답해준다. 그러면 그들은 다 침묵을 한다. 요즘 그런 종류의 전화가 없는 것을 보니 그러한 인식이 정말 모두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구나 생각한다. 뭐 대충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아소다로는 섬나라이기 때문에 연대도 강했고 국민들이 정부의 요청에 매우 협조적이었다. 폭동도 일어난 것도 없이 이렇게 좋은 결과를 가지고 왔다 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워낙 뜬금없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는 아소다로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 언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된 것이 다른 나라는 민도가 낮고 일본은 민도가 높다 라는 식의 헛소리입니다. 이건 뭐 미국, 프랑스, 영국 국가뿐 아니라 그 나라 국민들도 모조리 다 돌려까는 비하를 한 것입니다. C19로 어려움을 겪은 나라의 불행한 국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원인이 있다는 식의 말입니다. 야당 의원들은 아소다로의 이런 발언에 대해 국적 불문하고 C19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의 마음을 생각하지 않고 민도의 차이라는 발언을 일본의 재무장관이 일본 국회에서 했다는 사실이 해외에 알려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라고 비판했고, 아소다로 당신은 도대체 얼마나 위대한가요? 라며 빈정거렸습니다. 공산당의 가즈오 위원장도 전 세계가 차별 문제로 분단과 연대 문제가 중요하다는 물결이 일고 있는데 이런 발언을 하다니 정말 할 말이 없다 라고 비판했고, 여론에서도 국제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상당히 위험한 발언을 했다. 정말 곤란한 일이다. 지적했습니다. 이런 비판에 대해 아소다로는 5일 해명을 했습니다. 일본인들은 벌칙도 없이 비상사태를 잘 견뎌냈다는 자랑이었다. 일본인들은 부탁 모드만으로 이만큼 하지 않았느냐. 다른 나라는 강제로 통제하고도 통제가 안 되지 않느냐. 뭐 대충 이런 식으로 해명했습니다. 말을 잘 듣는 일본인이 자랑스럽다는 정도입니다. 아소다로는 얕보는 말과는 다르다.
일본이 강제력이 없는 외출 자제로 억제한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는 이야기를 했을 뿐이다 라고 적극 해명했습니다. 이런 아소다로의 발언은 해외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심각한 발언이라고 우려를 하면서 여러 언론에서 문제 제기를 했고 일부 네티즌들은 막 나가는 발언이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대다수의 일본 네티즌들은 민도 발언이 뭐가 문제인가, 실제 사실이잖아. 폭동이 일어나는 나라와 비교하면 일본은 다르잖아. 청결하기로는 세계 1위잖아. 인정해야지. 아사히 등 좌익 신문들이 또 물고 늘어지는군. 아소다로의 발언은 정확하다 등 칭찬 일색이고 더 막 나가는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아소다로의 헛소리는 워낙 많아서 아베와 항상 순위 다툼을 합니다. 밑도 끝도 없는 헛소리 퍼레이드는 아베를 항상 누르려고 작정한 것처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C19 사태에서 일본인은 위대하다는 멘트는 끝이 없을 정도입니다. 아소다로는 이번 발언에서도 C19로 인해 최종적으로 불행한 일을 당한 숫자는 미국 327명, 영국과 스페인은 580명 정도인데 비해 일본은 100만 명당 7명이기 때문에 대단한 일이라고 자랑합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명함도 못 내밀 정도면서 한국과의 비교는 항상 쏙 뺍니다. 아소다로의 계산대로 하면 한국이 일본보다 민도가 월등히 높습니다. 한국은 5,100만 명 인구로 현재 최종 판정자 11,668명에 불행한 일을 당한 사람이 273명이니까 일본처럼 100만 명당으로 계산하면 대략 5명이 되지만 일본은 한국과는 절대 비교하지 않습니다. 미국이나 이탈리아하고 비교를 하면서 우주 최강의 체질 운운하죠. 일본에는 아소다로뿐 아니라 일본의 정치계와 학계와 일본 국민들까지 일본인이 특별하다는 환상에 빠져 있다 보니 이런 이상한 말이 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노벨상 수상자인 교토대 야마나카 교수는 일본인들 몸에는 팩터 X라는 인자가 있다고 주장할 정도니까요. 팩터 X에 이어서 국민들의 수준 이야기까지 나왔으니 앞으로 일본에서는 더 심한 헛소리까지 나올 것입니다. 그냥 개그 콘서트 본다고 생각해야 할 것 같네요. 조만간 우주 최강 어벤져스 일본인들 영화까지 찍을 판이네요.